자, 여덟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지금 사태 파악 안 되는 사람들 우리나라 경제 상황 겁 안 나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뭐 사태 파악 안 되는 사람들이야 뭐 많죠. 사태 파악을 했으면 저렇게 돈 쓰고 다니겠냐고. 어. 사태 파악 안 되는 사람도 서울 같은 데도 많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떡하죠? 사태 파악 안 되는 사람도 앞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텐데. 그리고 저 사태 파악 안 되는 사람들 겁 많아요. 겁쟁이들 많습니다. 제가 살아보면서 느낀 건 대한민국 담센 사람 별로 없어요. 담이 약한데 센 척하는 사람 무지하게 많습니다. 일단 객관적으로 대한민국 경제 상황은 너무 안 좋아요. 안 좋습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안 좋은데 이 안 좋다는 거 못 느껴요, 사람들이. 일단 대한민국 지금 가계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문제는 이 가계부채를 책임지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갚아나가는 사람이 없어. 빚만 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금융자산도 별로 없어요, 사람들이. 대부분 부동산 자산이잖아. 제가 저번에 순익, 아, 순익이란다. 대한민국 순자산 보여드렸죠. 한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근데 부동산은 지금 떡락하고 있어. 유튜브 같은데 인기 많은 컨텐츠가 뭐냐? 미분양, 아니면 이제 뭐 빈 공실, 공실상가, 아니면 이제 뭐 사람들이 다 떠나가지고 폐허가 된 곳, 그런 컨텐츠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앞으로 그런 게 점, 점점 늘 거예요. 뭐 빈집 관련 컨텐츠 같은 거 앞으로 너무 많을 거야. 왜냐, 뭐 인구가 적으니까 점점 적어 줄어드니까. 그리고 결혼 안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결혼 안 하면 사실 뭐 그런 뭐 아파트 같은 집이 뭐 혼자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부담스럽죠. 특히나 내가 벌이가 안 된다고 치면. 일단 중요한 건 지금 가면 갈수록 이제 혼인 건수는 감소하고 일 인 가구는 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대한민국 일 인 가구가 다 잘 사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일 인 가구의 반절은 가난해요. 굉장히 가난합니다. 일 인 가구 빈곤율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여자가 더 가난합니다. 훨씬 더 가난해요. 일 인 가구 살았을 경우. 근데 지금 보면 뭐 혼자 산다고 막 놀러 다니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 근데 그 중에 뭔가 이제 가정을 이루면서 사는 분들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 대한민국은 뭔가 풍전등화 같아요. 여러 가지 징조가 좀 안 좋게 보이는데 정작 없는 사람들이 돈을 쓰고 있고 현재만 즐기고 있고 당장의 계획은 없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일단 중요한 건 그래요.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뭐 존버 그동안 잘해왔으니까 존버를 계속 하셨으면 좋겠고, 어차피 그런 좀 돈 낭비가 심한 분들은 안 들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한 얘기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분들은. 제가 한 얘기 욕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들어오지 않을 거야. 근데 항상 중요한 건 자본주의에서 돈이 없는 사람은 패배자예요. 패배자. 루저입니다. 결혼을 했건 안 했건 간에 돈 없는 사람은 루저예요. 근데 돈 없는 사람들이 많아. 가면 갈수록 돈 없는 사람은 힘들게 살 수밖에 없어. 이거는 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자본주의를 형성한 나라는 다 그래요. 자본주의에서 돈 없으면 뭐 어떻게 살아요? 거기다 우리나라는 또 안 좋은 게 또 수명은 또 정말 길어요. 수명은 또 백 세까지 살아야 돼. 백 세까지 살아야 되는데 또 백 세까지 살려면 돈이 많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이 없어. 아직 백 세가 되지도 않아 반도 안 갔는데 돈이 없어요. 그럼 나머지 인생 어떻게 살 겁니까? 뭐 노숙자 살 거예요? 아니 무료급식소에 밥, 밥 얻어먹어 살 겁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고 싶진 않잖아요. 어, 나이 먹고 어, 진짜 오늘 어떻게 밥을 때워야 되냐, 오늘 무료급식소 가야 되냐, 아니면 뭐 집도 절도 없어가지고 서울역 같은데 뭐 박스 깔아놓고 자고 어, 씻지도 못하고 몸, 온몸에 막 두드러기 나고 그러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살 분들이 많이 보여. 최근에 보니까 청년 노숙자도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노숙자라고 하면 보통 이제 나이가 좀 있는 분들, 그런 분들, 나이가 좀 있는데 뭐 사업을 망했다거나 직장이 잘린 분들, 생계가 어려진 분들, 그런 분들이 노숙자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좀 새파랗게 젊은 청년들도 노숙자가 있대요. 그렇게 평생 산다고 하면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좀 보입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요, 그 돈이 없는 사람은 그냥 뭐 대비도 못하고 그냥 이제 바로 데미지 입는 거예요. 그냥. 돈 있는 사람이야 뭐 좀 잠깐 손해보고 말겠지만 없는 사람은 그냥 뭐 기약도 못하는 거지. 그리고 문제가 뭐냐, 앞으로 노숙자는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옥타님, 좀 신기한 게 뭐냐면 혹시 서울 쪽에 노숙자 봤어요? 노숙자가 수도권이 많아요. 수도권이 월등하게 많아. 부산하고 대구는 의외로 별로 없어요. 노숙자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집단 마을을 형성하면서 그렇게 없어요. 서울은 마을도 있고 노숙자들끼리 이제 커뮤니티를 형성해가지고 여러 명이 몰려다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계층을 형성하고 있어요. 굉장히 사람이 많아요. 왜 많은지 아십니까?
노숙자들한테 많이 퍼주니까 많은 거예요. 퍼주니까. 지방은 그렇게 많이 안 퍼주거든요. 그래서 노숙자가 일을 안 해가지고 못 먹고 살아. 근데 서울이나 저런 인천 같은 데는 노숙자가 정말 일 안 해도 지원을 다 해주거든요. 밥도 주고 뭐 잠자리도 지원해주는 경우 있어요. 그 쉼터 같은데. 아니면 이제 용돈도 지어줍니다. 용돈도 지어주고 뭐 음료수 이런 것도 지원해주고 심지어는 폰도 줍니다. 그러니까 뭐하러 뭐 자력갱생을 하겠습니까? 어? 앉아있으면 다 주는데. 근데 점점 많아져 봐. 노숙자가 점점 많아지면 과연 그런 무료급식 같은 게 생길까요? 앞으로 사람들이 먹고 살기 어려우면 복지 같은 것도 지원 안 해주겠죠. 왜냐하면 그런 무료급식 같은 것도 지자체나 아니면 이제 일반 사람들이 이제 후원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봉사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앞으로 경제가 어려워지면 사람들이 이제 그런 돈도 끊겠죠. 어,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노숙을 해야 되는 사람들, 지원을 받아야 되는 사람 많은데 정작 일반 사람들은 이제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니까 그동안 지원했던 걸 다 끊어버려. 그러면 지원금이 없으면 이제 그 노숙자분들 뭐 어떻게 돌보지도 못해요. 그럼 어떡할 겁니까? 그럼 서바이벌이 되는 거예요, 서바이벌이. 그런 상황 안 가려면요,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뭐 겉으로 하고 다니는 사람들 나중에 몇 년 뒤에 서울역이나 아니면 인천 부평역 같은 데서 있잖아요. 어. 폐인처럼 사신 분들 많이 보입니다. 이 젊었을 때 뭔가 놀고 즐기는 거 한순간이 한순간. 제일 불쌍한 게 뭐냐 하면 내가 물건 뭐 없다거나 아니면 뭐 남들 하는 거 못해서 불쌍한 게 아니라 내가 쌀 사 먹을 돈이 없고 병원 갈 돈이 없고 월세 낼 돈이 없어가지고 하루하루 불안하는 거, 불안한 삶을 사는 거, 그게 제일 불쌍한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앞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여러분은 부디 그렇게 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남는 사람은 어떻게든 살아남습니다. 엘지카드 망했던 카드 대란 때도 IMF 때도 살아남는 사람은 잘 지냈어요. 저축을 미덕으로 삼고 투자, 투기 심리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잘 지낼 겁니다. 이런 방송을 자주 보면서 마음을 다잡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살아남는 사람은 살아남죠. 그러니까 지금 돈을 모으고 억척스럽게 사는 분들은 사실 뭐 어떻게 이겨낼 거예요. 좀 힘들더라도. 그러니까 그런 거에 뭐냐 하면 위기를 대처하는 사람은 위기를 대처하는 준비가 된 사람들이 대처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위기를 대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살아남는 사람은 위기를 대처하는 법을 아는 사람이 살아남는 거지. 위기를 대처본 적이 없는 사람이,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 어? 창과 방패도 없는 사람이, 총과 방탄복도 없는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뭔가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 모은 돈도 없고 뭐 미래 준비 같은 거 안 해놓은 사람들은 그런 거예요. 전쟁을 가야 되는데, 위기를 전쟁으로 치면 전쟁터에 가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뭐 전투식량도 없고 총도 없고 방탄도 없고 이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맨몸으로 가는 거야. 바보 같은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깁니까? 곧 있으면 이제 적군들이 밀려올 게 빤히 보이는데, 어? 근데 아무런 장비가 없어요. 근데 싸워서 이기겠대. 어떻게 이기죠? 그냥 밀리는 거죠. 그냥 고기방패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몰라. 여러분 스타크래프트 해봤자 스타크래프트 하면 어떻게 돼요? 상대방이 러시아 올 걸 대비해서 방어 기지를 쌓아야 되잖아요. 캐논을 찍고 심시티하고 그렇게 해야 이제 피해를 최소화하잖아요. 근데 아무런 뭐 방어 건물이 없어요. sunken도 없고 뭐 캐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밀리는 거죠. 어떻게 밀어봐요? 일꾼을 막을 수 있어? 어, 어떻게 막을 거야 그러면? 못 막는 거야 이게. 지금 보면 문제가 뭐냐면 지금 젊은 사람들이 경제 위기라는 걸 잘 모르다 보니까 위기를 어떻게 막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자신들은 어떻게 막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막아? 아니 무기가 없는데 경험도 없고 못 막아요 여러분. 위기라는 것도 내가 봤을 때 정보력이 중요해요. 정보력. 정보력과 경험이 중요한데 둘 다 없어요. 위기란 정보도 없고 위기를 대처했던 경험도 없어요. 둘 다 없는데 어떻게 막습니까? 못 막아요. 못 막아. 그러니까 카드대란 IMF 때도 살아남은 사람은 그때 뭔가 사치를 안 부리고 그래도 좀 씀씀이를 조절하고 이제 조작했던 사람들이 살아남는 거지. 그때도 돈 흥청망청 쓰고 벌릴 거 다 벌리고 있던 사람들 못 살아남았어요. 지금도 못 살아남아요. 저축을 미덕으로 삼고 투기 심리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잘 지낼 겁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도 보면 저축한다고 하면 약간 바보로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laughs> 금리 낮다고. 안타까운 건 그런 거야. 저축을 미덕으로 삼고 투기 심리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잘 지냈는데 문제는 저축을 미덕으로 안 삼고 투기 시에 마음이 흔들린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아무튼 뭐 앞으로 뭐 대한민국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함부로 예측이 안 되면 안 되겠지만 전 여기 계신 분들이 그래도 어떻게든 잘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위기를 잘 넘어가면 기회를 삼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도 자본력이 있는 사람, 가진 게 있는 사람, 피해를 최소화한 사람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겁니다. 이것도 스타크래프트 비교해볼까요? 상대방이 러시아 올 각오해서 정말 방어 잘해서 최소한의 피해만 입고 병력이 살아남은 상태에서 반격을 갈 수 있는 거죠. 스타크래프트에서 여-, 보통 역전승이 그렇게 나오잖아. 위기가 왔는데 상대방 꼬라박 해가지고 내 병력은 거의 뭐 최소한도 피해받고 상대방은 다 잃고 내 병력 많이 남은 상태에서 한방 러시 가가지고 역전한 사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위기가 절망이 되겠지만 누구한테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해서 앞으로 뭐 경제 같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위기가 왔을 경우 그걸 기회로 잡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기회가 될지 위기가 될지는 나중에 봐야 알겠지만 저는 많은 분들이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덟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